찬바람이 매섭게 불어오는 겨울, 여수 바다엔 겨울이기에 더욱 빛나는 것들이 있습니다. 겨울바다를 한아름 품은 바로 그 맛.
까는 순간, 야, 꽉 차있네 진짜. 오.
겨울철 떨어진 입맛을 살리는 것은 물론이고요. 한 입 맛보면 기력이 팍팍 솟는 겨울의 진객을 만나러 여수로 함께 따라보시죠. 매서운 한파가 몰아친 어느 날 여수 돌산에 위치한 한 바닷가 마을을 찾았습니다.
손이 시려 꽁, 발이 시려 꽁. 자, 본격적인 겨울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네, 굉장히 추운 겨울 날씨인데요. 자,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여수 바다에 이 겨울의 맛을 품은 보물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겨울의 맛을 즐기러 저와 함께 바다로 가보시죠.
한겨울 칼바람이 부는 날씨에도 이른 아침부터 바다로 나가기 위해 채비를 서두르는 사람들. 저도 놓칠세라 후다다닥 따라갔는데요.
여수 바다에 또 보물 같은 또 먹거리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네.
네, 뭡니까 선생님?
그 굴입니다. 굴. 겨울철 별미 굴.
아, 여수의 별미굴.
예, 예.
야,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추워요.
예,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파도도 치고 오늘 좀 일하는데 지장이 조금 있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나가면 여수의 보물, 바다의 보물, 굴을 만날 수 있습니까?
<laughs> 예, 예.
추울수록 그 맛이 더욱 깊어지는 법. 바로 굴을 만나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힘차게 물살을 가르며 바다로 떠나보는데요. 약 이십여 분을 달리니 도착한 이곳. 보이시나요?
아, 저도
겨울바다에 눈이라도 내린 듯 하얗게 메운 부표들 사이에서 본격적으로 굴 수확을 시작해봅니다.
이게 이제 이게 올라온 겁니까, 사장님?
야.
예, 예.
야, 와, 이렇게 생겼군요. 네. 아니 보니까 아니 근데 저희가 아는 굴하고 좀 생김새가 달라요. 뭐, 뭐 붙어있고 그런데.
어, 진짜 좀 다르네요.
굴이랑 파래 같은 종류랑 뭐 미더덕 이런 것들이 같이 붙어 있어요.
어.
아, 같이 올라오는구나.
아, 그럼
그렇죠.
네.
여기서 또 이렇게 또 선별 같은 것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여기는 일 차적으로 따서 이제 가져가서 이제 이렇게 분리 작업을 해야 됩니다.
네. 야.
끌어올리는 줄마다 주렁주렁 싱싱한 굴들이 가득가득 달려오는데요. 찰바람, 아, 찬바람이 불면 맛이 들기 시작해서 날이 추워질수록 절정으로 치닫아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라고 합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언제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이게 한 육 개월 전에
아, 육 개월 전에?
아.
예, 이렇게 치패를 여기다 달아서 여기서 이제 더 크게끔 플랑크톤을 먹으면서 더 크게끔 좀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름에 시작을 하셔가지고 겨울에 수확을 하시는 거군요.
그렇죠.
야.
그야말로 겨울의 징계 굴랍시오. 매년 이맘때쯤이면 여수의 싱싱한 굴을 맛보려는 미식가들의 방문이 줄을 잇고 있는데요. 작업자들의 손길 눈코 뜰 새 없이 분주한 이유입니다.
아니 근데 저기 다른 지역에도 뭐 굴은 나옵니다만은 여수굴, 여수굴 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이쪽이 그 플랑크톤을 많이 먹고 자라서 굴이 알이 꽉 차 있어요.
예.
이쪽
아, 아니,
어.
말로 좀 여물다 하죠.
아, 여물었다.
예, 여물다.
근데 요거를 또 저 못 믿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예, 예.
예.
네.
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여수굴 개봉 박두합니다.
태영 씨 보여달라고 하는 거 보니까 좀 <laughs>
야, 근데 크기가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엄청나게 크죠?
일단 보여드릴게요.
야, 아니 근데 딱 봤을 때는 아이고 뭐 얼마나 들어있겠어 했는데, 아이 까는 순간, 야,
와.
꽉 차 있어.
꽉 차 있네 진짜. 오, 요거 저 깐 거니까.
네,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네, 요것도 좀 바다의 맛 아니겠습니까? 바로 건진 바로 굴을 네 입으로.
어.
요럴 줄 알았어요. <laughs> 네.
네.
<laughs>
일단 보여드렸잖아요. <laughs>
야,
아.
너무 싱싱할 것 같아요.
아주 달죠?
야, 아니 이게
음,
씹는데 식감이 탱글.
그러니까
음.
이거 진짜 자연산이잖아요.
와,
네.
말이 필요 없죠.
아, 바로 건져서 바로 먹는 이 맛.
이래서 여수굴 하는 겁니다.
아니 씹을수록 이 고소한 맛도 있고, 그리고 요즘 뭐 굴이 좀 비려서 못 먹는다 요런 분들은 여수굴 드시면 요 생각이 싹 사라질 만큼, 야, 진짜 싱싱하네.
예. 예.
어.
음,
제철을 맞은 여수굴은 수온이 떨어지면서 탱글탱글하게 살이 차올라 바다의 맛을 가득 품었습니다. 덕분에 한번 맛보면 겨울마다 찾을 수밖에 없는 마성의 매력을 자랑하는데요.
이쪽에 굴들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여물고 여기에 그 소비자들이 드시는 분들이 알도 꽉 차 있고 이렇게 달, 달고 맛있다 그래서 이쪽 굴이 경매가는 좀 비싸게 나가지만 많이 찾습니다.
네.
맛있어서.
아, 그만큼 품질로 소비자들이 인정을 해준다.
그렇죠. 예, 예. 여수굴 하면 굴 많이 하더라 정말 최고로 알아줍니다.
네. 아니 그런데 요 굴 있잖아요.
예.
요 뭐 그 뭐 바다에 뭐 우유다 보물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예.
요거 먹으면 어디에 좋습니까?
아, 그 말이 있잖아요. 카사노바가 굴을 엄청 좋아했다고. 이거 정말, 예, 남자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남자들한테도 좋고, 여자들은 또 뭐 피부 미용이 좋다고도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예.
아, 참 좋은데.
<laughs>
<laughs> 말은 못하고.
아, 저도 들어봤어요.
말은 못하고.
좋다고.
예, 뭐
알고 계시죠?
<laughs>
네.
드셔보시면 그렇습니다.
참 좋다 그러더라고요.
드셔보시면 압니다. 네.
어느새 배를 가득 채운 굴, 이렇게 채취한 굴들은 곧바로 세척 작업에 돌입하는데요. 껍데기 사이사이 이물질을 떼어내기 위해 바닷물에 여러 번 깨끗하게 헹궈냅니다. 이 생각보다 손이 좀 많이 가요.
어, 씻고 나니까 좀 우리가 아는 굴의 모양이 나오네요.
네. 네.
그렇죠.
아, 이렇게 나오구나. 아, 이렇게 이렇게.
저도 저기서 처음 알았어요.
야, 이게
어.
아.
이제 이제 우리가 아는 그 모습이네 이제.
그래서 이게 바로 손님상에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 요 싱싱한 굴. 네, 맛을 좀.
어, 보러 가시죠. 예.
<laughs> 자, 들고 갑니다.
그죠, 봐야죠.
갑니다.
<laughs>
비교를 해 봐야죠.
그렇습니다.
<laughs>
당일 수확한 굴들은 여수 안굴점 마을에서 곧바로 맛볼 수가 있는데요. 이곳의 굴구이는요, 놀라지 마세요. 이 싱싱한 굴의 본연의 맛을 살리기 위해 직화로만 구워주는 게 특징입니다.
와.
여수에서만 맛볼 수 있는 직화 굴구이.
와. 아.
크기가 엄청나네요. 와.
그렇습니다.
자, 거기에 굴의 바삭한 식감까지 더한다면 얼마나 맛있게요. 굴파전, 이게 또 별미입니다.
따와서 그래서 많이 넣어줄 수밖에 없어요. 또 조금 넣으면은 벌써 또 서운하니까 예, 진짜 많이 신경 쓰고 있습니다.
굴파전에 인심도 영양도 가득가득 담았습니다.
야.
이 느낌 그대로 살려서 생굴의 맛을 살린 굴초무침까지. 여기도 굴이고요, 저기도 굴입니다. 일 년을 기다린 그 맛, 제철 굴의 귀환을 알리는 여수 굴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와.
아, 여기 또 제대로네요, 여기 또.
멋지게 한번 차려봤습니다.
네.
이야, 아니 그냥 보는 자체만으로도 너무 좋아요.
네, 푸짐하죠. <laughs> 네.
예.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야, 일단 뭐 구이도 보이고
아우, 좋을 수밖에 없어요.
네.
무침도 보이고, 아, 근데 파가 안 보여. 파가. 파가 어디 있는 거야, 실제? 예?
작업해와서 이제 싱싱한 굴을 올리다 보니까 굴이 겁나 탱탱해요.
예.
탱탱하다 보니까는 최대한 많이 넣긴 하는데 그래도 야채하고 곁들인 맛이 굴이 죽이거든요.
보세요. 맛, 영양, 비주얼, 뭐 삼박자가 골고루 갖춰져 있습니다.
아.
향기가 그냥 짱입니다.
냄새부터 죽이죠.
아, 이거는 저도 좀 먹고 싶습니다.
와.
저는 바로 구워서 바로 먹어야 돼요.
이거는 그 겨울의
와.
바로 무쳐서.
대표적인 이 쪽파하고 굴하고 콜라보가 쫙 되니까 기가 막히네요.
네. 음. 쪽파 또 비린내를 살짝 없애주기도 하고, 네.
음.
그래서 이제 매운 고추랑 여러 가지 들어가거든요.
네.
이제 나머지는 비밀이고 몇 가지 들어가요.
<laughs>
<laughs>
지킬 건 또 지켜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겨울철 입맛 살리는 데는 새콤달콤한 이 초무침이 또 제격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쵸.
이 생굴을 넣고 팍팍 무친 초무침 한 입 먹으면요, 아우, 정말 환상이에요.
입안에서 굴이 톡톡 터집니다. 톡 터지면서 아, 이 바다의 내음과 요게 새콤달콤한, 이게 이제 없던 입맛을 다시 돌아오게 만듭니다.
새콤달콤 맞아.
겨울에는 요거 먹어줘야 돼요. 아, 요거는
자, 드디어 이 집의 하이라이트, 직화로 익힌 굴구이. 한 입 먹어보면 이야, 탄성이 절로 나오는데요.
굴은 겨울에 먹어야지 진짜 제맛입니다.
그쵸.
야채랑 또 갓이랑 같이 드셔보시면 또 갓의 톡 쏘는 맛과 함께.
요게 또 이제 여수에서만 맛볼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별미.
여수 아니면 맛볼 수 없는 갓 샐러드.
여수 굴의 갓샐러드.
진짜 저거는 여수의 별미네요.
네.
맞습니다.
와.
와, 표정이.
와, 요 궁합이 또 어떻게 보면
<laughs>
음, 맞습니다.
와, 일품입니다.
네, 그쵸. <laughs>
음, 진짜 여수에 와 오니까 싱싱하고 신선한 굴을 바로 먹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외지 분들이 서울에서는 못 드시다가 근데 여기서 바로 따와서 드시면은 다 드십니다.
네.
못 드시는 분이 없어요.
음.
맞습니다. 굴이 비려서 못 먹는다고요. 지금까지 먹었던 굴은 모두 다 잊으십시오. 굴맛이 그야말로 꿀맛입니다. 지금 탱글탱글 알도 영양도 제대로 차올랐는데요.
아, 이제 전국 각지에서도 많은 분 찾아오실 것 같은데.
네, 여수 굴구이가 지금 한창 맛있는 시기입니다. 전국에서 보시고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
자, 그리고 속을 뜨끈뜨끈하게 채워줄 마지막 활용 점정은요, 바로 굴솥밥입니다. 굴 한 점 올려서 한 입 가득 넣어주는데요.
이 굴의 탱글탱글한 식감하고요, 콩나물의 이 아삭아삭함, 거기다가 이 따뜻한 쌀밥이 조화를 이루니까 와, 이건 진짜 겨울에 제대로 즐겼어요. 별미입니다. 예?
요.
굴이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오셔야 됩니다. 아셨죠?